달러 보험이 인기 있는 이유, 20년간 확정이자입니다. 약 5% 20년 동안. 일시납 이후 바로 이자 다음날 지급이 가능합니다. 궁금하시면 자산금융에 콜미 해주시기. 자, 안녕하세요. 땡처리 부동산 서소장입니다. 자, 오늘은 더팰리스트데시앙 최대 2억원 할인 혜택이 있습니다. 오늘은 106동의 15층 1호 라인 117 B타입 45평입니다. 자재들이 너무 좋죠. 동구 신천동의 481-1번지 1원으로 대지면적이 5400평 이상 됩니다. 지하 3층과 지상 20층으로 8개 동으로 공동주택 418세대와 OP 32실, 판매시설 43실, 주차대수가 1.6대 이상 됩니다. OP는 1.8대 이상이고 넉넉한 주차수를 가지고 있는 단지입니다. 자, 여기는 동대구역 신세계백화점이죠. 신세계백화점까지 차량으로 한 5분 거리에 있어서 사용하기에 굉장히 편리한 위치에 있고, 이 아파트 외관도 커튼월룩으로 스타일을 하며 유리난간으로 단지의 품격을 한 단계 더 높인 단지인 것 같습니다. 세심한 설계가 자랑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세대별 동간거리도 아주 넉넉하게 50m 이상 유지를 합니다. 타사 대비 우월한 동간거리로 개방감이 선사하는 단지인 것 또한 같습니다. 그리고 전세대, 세대 창고가 지급됩니다. 물품 보관도 쉽게 할 수 있는 단지입니다. 계절별로 좀 담아둘 수 있죠. 사이즈는 700에 700, 2100입니다. 계절별 용품을 쉽게 보관할 수 있는 세심한 단지. 대단합니다. 그리고 단지 안에도 대지면적 20% 이상이 타 현장 대비 5% 이상 조경 면적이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약 280평이 되어 있어서 일상을 더 쾌적하게 즐길 수 있는 단지이고, 어린이 물놀이터, 잔디마당, 키즈클럽, 맘스테이션, 단지 안에 꽉 찬 커뮤니티 시설이 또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자, 입지도 보자면 동대구역, 신세계백화점, 이마트, 효신초 등 인접으로 굉장히 편리한 위치에 있습니다. 동대구권 아까 보셨죠? 신세계백화점 바로 도달하는 위치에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옆에 효신초등학교가 단지 바로 앞에 위치하여 있어 수성구 학원가의 인접 명품 학원권도 가까운 거리에 위치하여 있습니다. 이 학원가가 만촌역부터 시작해서 범어역까지 몰려있죠. 이런 부분에서 1.5km 거리에 학원가가 형성이 되어 있어서 수월합니다. 그리고 30년도에 엑스코선 개통이 예정되면 인근으로 높은 시세가 형성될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 단지는 현재 할인받은 분양가에서 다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많죠. 삼성 인덕션, 식기세척기, 시스템 에어컨, 전기 오븐, 삼성 렌지후드, 발코니 확장, 세라믹 타일, 수입 주방 가구, 중문, 거실 우물천장, 바닥 특화, 방에는 강마루가 강폭 강마루가 되어 있고 거실과 현관 포세린 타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아트윌은 포세린 타일로 되어 있고 이 자재들이 굉장히 비싼 자재들로 채워져 있습니다. 이런 부분에서 다 포함이 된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전세대 거실 창호가 굉장히 좋은 걸로 되어 있죠. 현대 NLC 로이 복층 유리 적용으로 로이 복층 유리의 장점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소음 차단, 우수한 단열과 자외선 차단, 이런 부분에서 탁월한 것 같습니다. 이렇게 좋은 단지 지금 많이 분양물이 빠지고 있습니다. 좋은 점은 제가 설명해 드렸듯이 지금 10% 할인과 다양한 옵션과 자재가 다 포함되어 있는, 정말 이 단지는 세련된 외부 디자인과 높은 개방도가 확보가 좋죠. 왜? 유리 난간으로 되어 있어서 개방감이 더 으뜸인 것 같습니다. 나중에 보실 저 거실과 방마다 유리 난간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더 좋은 view를 선사하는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보실 타입, 이 단지에서 제일 큰 평수죠. 117B 타입 17세대이고 지금 할인 혜택이 10% 받고 최저가는 8억 3천에서 9억 2천까지 차별이 있습니다. 선호도가 높은 포베이 판상형 구조로 거실과 침실 4개와 알파룸까지 전용 면적이 35평과 서비스 면적이 16.64, 실사용 면적이 무려 52평이나 됩니다. 개인적으로 가장 강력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자, 바로 17세대 데시앙에서 제일 큰 평수, 알파룸까지 합치면 5개의 룸, 으리으리합니다. 데시앙에서 최고 평수 바로 보러 가시죠. 자, 이 영상은 106동의 15층 이상 1호 라인의 117B 타입입니다. 자, 현관입니다. 자, 현관에 굉장히 많이 수납 공간을 할 수가 있죠.
자, 중문 3연동 수동입니다. 다 포함이 되어 있는 가격입니다. 자, 현관에 팬트리 공간도 마련이 되어 있죠. 큼직큼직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이 데시앙은 마감재가 굉장히 좋습니다. 마감재 특화로 복도 가구 판넬과 복도 시트 판넬로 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좋아 보입니다. 그리고 화장실에 수납 공간이 굉장히 많습니다. 짠! 굉장히 많죠. 뭐 화장실에서 용품들 수납할 때 걱정이 필요 없을 것 같습니다. 바닥은 포세린 타일로 되어 있고 고급 수전과 세면대 양변기, 비데는 아메리칸 스탠다드로 되어 있습니다. 자, 거실 바닥 포세린 타일로 되어 있죠. 자, 침실에 있는 붙박이장도 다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거실에 포세린 타일로 거실과 현관이 이어져 있어서 굉장히 커 보이는 효과를 가지는 것 같습니다. 자, 침실2도 붙박이장이 다 포함이 되어 있죠. 자, 전체가 유리난간으로 되어 있어서 굉장히 개방감과 view가 가리는 게 없는 것 같습니다. 자, 여기는 알파룸. 좀 좁지만은 굉장히 길죠. 뭐 남편들이 쓸 수 있는 충분한 방인 것 같습니다. 자, 복도 팬트리도 시스템 선반 이렇게 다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자, 방마다 강폭 강마루로 되어 있어서 그냥 강마루가 아닙니다. 강폭 강마루. 훨씬 큰 걸로 부착이 되어 있어서 더 커 보이는 효과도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안방 드레스룸, 가구 도어와 시스템 선반도 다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자, 특이한 구조로 되어 있죠. 드레스룸 바로 옆에 이런 침실 3가 방이 하나 있습니다. 저는 이 방이 굉장히 활용도가 높을 것 같습니다. 뭐 서재도 괜찮고 뭐 컴퓨터실로 만들어도 되고 아니면 옷장으로 다시 활용을 할 수도 있고 이런 부분에서 거의 침실 3라고 보시면 됩니다. 화장실도 고급스럽죠. 벽 타일은 포세린 타일로 되어 있고 고급 수전과 세면대 양변기가 되어 있고 비데는 아메리칸 스탠다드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세면대는 top 카운터형이죠. 거실과 주방이 굉장히 큽니다. 그리고 수납 공간 한번 보십시오. 수납 공간 굉장히 많은 겁니다. 거실에 포세린 타일이 주방과 다 이어져 있죠. 이런 부분에서 정말 더 고급스럽게 보여집니다. 자, 보십시오. 수납 공간 엄청나죠? 주방 특화도 다 포함이 되어 있죠. 주방 가구는 이태리제, 상판벽은 세라믹 타일로 되어 있고 스페인제입니다. 가구 하드웨어는 독일의 히티치로 되어 있습니다. 정말 제가 열어봤지만 가구가 수납 공간이 너무 많아서 여기는 수납 공간 걱정을 할 필요가 없을 것 같습니다. 화이트 톤으로 세라믹이 되어 있어서 굉장히 고급스럽죠. 벽하고 상판이 다 통일되어 있습니다. 아일랜드 식탁도 세라믹으로 되어 있죠. 고가 부품들이 제품들이 굉장히 많은 것 같습니다. 주방의 창호도 큰 창호입니다. 답답함이 조금이라도 줄어들 것 같습니다. 멋있습니다. 수납 공간이.
자, 거실도 한번 보겠습니다. 자, 거실에는 우물천장과 사면 간접 조명이 되어 있고 아트월은 포세린 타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바닥은 포세린 타일 되어 있죠. 정말 고급스럽게 빛이 나는 것 같습니다. 시스템 에어컨도 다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정말 크죠? 자, 이 타입은 포베이 판상형으로 정말 많은 수납 공간을 가지고 있습니다. 현관부터 수납 공간, 공용 화장실도 수납 공간이 엄청 많고 대형 수납장이 설치가 많은 것 같습니다. 특히 안방의 드레스룸에 작은 방이 있어 정말 효율적으로 좋은 것 같고, 그 주방에 무수한 수납 공간도 수납 걱정을 할 필요가 없는 대형 평수. 자, 단지 view를 자랑하는 것 같습니다. 자, 한번 땡처리 부동산을 통해서 데시앙 하시면 더 많은 혜택 드리겠습니다. 주저 마시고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